네, 안녕하세요. 이십사 시 클럽 이경락입니다.
예, 김지욱입니다.
아, 어제 미시장이 하락했어요.
네.
하락한 주요 원인이 뭐였나요?
예, 에프오엠씨에서 어, 좀 계속해서 이제 좀 어떤 좀 강성 발언이 좀 여전히 많다.
네. 네.
근데 뭐 그게 특별한 이유는 아닌 것 같고 계속 이제 중국이 좀 발목 잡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 이유로 뺐다라고 하기에는
음,
뭐 어디가 부족하고 악재를 계속 만들어내는데 빠지고 나서는 중국쪽 불안감이 계속 증시에 영향을 주고 있고, 지금 근데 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음, 음,
이거는 일시적인 조정에 불과하다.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나스닥 기준으로.
음. 제일 악재가 그거예요. 많이 너무 많이 올랐어.
네.
예, 나스닥도 그렇고 우리나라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예.
예, 그게 이제 빠지는 거죠, 거품에.
네. 주성이랑 동진 쌤캠 잡았대요.
뭐, 예, 지금 뭐 사기 좋죠.
잘하셨네. 예.
예.
그냥 무조건 못 먹어도 고야, 이쪽은 반도체는.
음, 음,
<laughs> 어서들 오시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오늘 상해 종합이 열렸는데 상해 종합이 아래 꼬리가 잡혀요.
음,
근데 이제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상해 종합이 지금 아래 꼬리가 잡히면서 다 왔어요. 얘도 지금 사실상 기술적으로는.
음.
잡히면서 투자 기업을 상대로 중국 당국이 주식 순매도로 금지했다. 주식 순매도 금지가 무슨 말이야?
<laughs>
공산당이래 가지고, 예.
어, 걔는 참 계획적이에요. 예, 음, 계획경제, 계획경제.
예.
주식시장도 그러면 이제 뭐 계획적으로 이제 올리겠죠, 뭐.
네.
예, 그런 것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한번 그림을 보자고요.
음,
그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 중에 빨간색이 여기 십 선 오게 되면 반등은 나온다라고 했는데 얘도 올 만큼 왔고, 나스닥이도 올 만큼 왔어요.
음. 얼마큼 왔어요?
예.
예.
그리고 국내 증시도 올 만큼 왔어요.
다 왔네?
예, 다 왔어요 지금.
<laughs> 똑같네요, 지금.
예, 전 세계가 지금 과매도 구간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코스닥은 모르겠어요.
예. 예. 코스닥은 좀 이게, 음.
좀, 예. 그래서 이차전지가 반등이,
그게 나오다 보니까 또 그런 것 같네.
예, 그, 이게 원인인데 왠지 또 불안하긴 한데 아무튼 코스피 기준으로 이야기해드리면 올 만큼 다 왔다라는 거.
음, 예, 예,
뭐 그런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지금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지금 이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는 게 중국발 리스크가 이게 오래 갈 수 있냐, 진짜 리먼 사태로 가느냐, 이게 가장 큰 질문이거든요.
음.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설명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김지욱 대표님이 뭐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어, 정말 뭐 리먼 사태가 예, 발생되면 뭐 다 어려워지는 거예요. 예, 다 끝나는 거고, 만약에 그게 발생된다는 확신이 있으면 예, 떠나는 게 맞습니다.
네.
예, 주식시장을. 예, 떠나고 공매도 쳐야지 뭐.
예.
어, 공매도 치고. 네, 자, 미리 그렇게 다 얘기하고 중국발 어떤 부동산 악재는 이게 뭐 일, 이 년 된 것도 아니고, 어, 십 년, 이십 년.
네. 예.
예, 그리고 또 중국의 고령화, 아, 요것도 참 오래됐다.
음. 음.
아, 오래된 이슈다. 예, 그러, 그러니까 중국도 아, 실제로 이제 이게 무너지면 위기라는 건 알고 있어요.
예.
알고 있, 있기 때문에 안 무너지는 겁니다. 예.
그, 그 저는 중국이 단체 관광 재개한 거, 요거는 시사하는 바가 크다라고 보거든요.
음, 음.
어떻게든 고용 창출을 만들어내겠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무슨 수가 있더라도 뭐 어떤 뭐 애국심, 이런 전체주의 이거보다 경제가 먼저라는 것을 시진핑 정권이 알기 시작했고, 고용 창출은 당연히 서비스 산업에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 시장을 활성화시키겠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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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마 이번 헝다 사태와는 좀 다를 거라고 봐요.
음,
굉장히 적극적인 부동산 정책과 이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들이, 부양책들이 나올 거라 보는 거죠.
음,
그리고 제가 실질적으로 이제 중국 관련돼 가지고 뭐 중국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제가 여행 유튜버들 다 보거든요. 육 개월, 삼 개월 전, 이 개월 전, 일 개월 전, 지금 현재의 흐름을 봐-, 본다고 했을 때 확실히 사람이, 사람들이 증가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음,
육 개월 전에 찍은 거 보면 암흑이에요, 중국도.
음, 음,
그러니까 그 위드 코로나 선언을 했다라고 하지만 삼 년 동안 그 봉쇄가 완전히 풀리지 않은 상황이었고, 지금 다 점진적으로 정상화되어 가는 게 올해란 말이에요.
음, 음,
이것이 다 정상화됐을 때 경제 회복이랑 소비 증진, 고용 창출도 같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경기는 U자형 패턴으로 돌아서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음,
뭐 워낙 완벽하게 봉쇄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러니까 초반에는 이제 좀 갑자기 또 이제 뭐 또, 예, 느닷없이 풀리다 보니까 그때 이제 좀 효과가 좀 있었다가 이제 그게 이제 좀, 예, 좀 둔화된 거죠.
네. 네.
예, 사실.
사실상 외국인들도 들어가면 호텔을 못 들어갔어요.
예.
육 개월 전 거 보면.
음.
외국인들 안 받는다고 다 그래요.
네, 그랬, 그랬었죠.
예.
예.
근데 지금은 다 받거든요.
예.
근데 걔네도 중국이라는 게 워낙 땅덩이가 크고 그 시간이 걸리는 문제였지, 이게. 그래서 저는 결과론적으로 이게 중, 중국이 지금은 우리한테 굉장히 알튼이고 짜증나는 존재이긴 하지만 중국의 경제 회복이 대한민국의 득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U자형 패턴으로 돌아선다는 전제를 깔았을 때.
아니, 아, 뭐, <laughs> 우리가 이제 아무리 탈중국, 탈중국 얘기했어도 그게 됩니까?
그 우리나라 반도체 수입의, 수출의 오십 퍼센트가 사실은, 예.
예. 예, 중국인데, 뭐, 모든 반도체가 그래요. 예. 엔비디아 지금 실적 서프라이즈가 예상되는 것도 중국 애들이 그렇게 많이 지금 사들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지금 이, 지금 분기 실적 발표 앞두고 시장에서 기대치가 큰 것도 중국에서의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 확대, 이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그것 때문에 그런 건데. 예. 걔네 가수요까지 지금 더해졌거든요. 혹시 또 바이든이 또 지금 성능 낮춘 것까지 제한할까봐 무조건 쟁여놓는답니다.
음, 음,
예, 나오는 대로 그냥 족족, 예, 쟁여놓는다고 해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없어서 못 파는 거예요.
중국은 현금 안 써요, 지금. 큐알로 다 결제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그런 국가예요.
음,
예. 아무튼 반도체 수입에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국가인데 대한민국 증시에도 절대적으로 필요한 국가고, 우리가 자꾸 중국을 너무 폄하하는 것도 있어요.
음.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
아, 그렇죠. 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어, 예.
이- 이게, 아, 아니다.
하나마이크로, 요즘에 뉴스 하나 보게 되면 그 뉴스 한번 찾아볼게요.
예. 음.
하나마이크론 질문하셔가지고, 어, 엠비, 그 뉴스가 그 패키징 관련된 거 어디지? 예. 잠깐만요. 예. 뭐 말씀 좀 하고 계세요, 김지욱 대표님.
패키징 관련?
아니, 아니, 그 뉴스 있잖아요.
어.
뭐 패키징
아, 신패키징. 그럼 이- 뭐 이 점 오, 이 점 오 디?
이 점, 예, 이 점 오 패키징.
이 점 오 디. 어, 그거 있네. 어, 그거네. 어. 조선 비즈에서 나온 거.
에이아이 반도체 승부처로 떠오른 첨단 패키징, 티에스엠씨의 독주에 삼성전자 인텔 도전자. 지금 그, 그러니까 interposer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패키징 그 아래에 있는 거, 그 기판이라고 해야 되겠죠.
음,
여기에 이제 이 점 오 디 패키징 기술, 요게 지금 풀로 돌아가고 있어요, 티에스엠씨가.
음,
근데 이게 너무 풀로 돌아가니까 물량이 딸려가지고 막 경쟁업체한테 티에스엠씨가 물량 넘겨주고 있습니다.
음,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만들 때 지금 하나마이크로 설명하기 위해서 심텍이나 덕, 덕산하이메트 이 포함이에요.
예,
이 모든 내용에.
음,
어, 제가 이게 태풍의 눈이 될 거라 보거든요. 증시에. 이 점 오 디 패키징 기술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에이아이 칩 같은 경우에는.
음,
심지어 메모리 반도체도 이렇게 가야 돼요. 이게 유일한 답이에요.
음,
그래야지만 뭐 피엠아이씨, 아니, 피엠아이씨는 아니죠. 메모리 반도체로 이제 에이치비엠을 쌓고 메모리 반도체에다가 로직 반도체 묶어가지고 뭐 아이 유닛 뭐 이렇게 만든다고 삼성이 막 얘기하잖아요.
음. 그게 다 이 점 오예요?
이 점 오로 해야 돼요.
예, 그게.
이게 가장 가격이 저렴하고 대중화시킬 수 있거든요.
음, 비싸지 않고.
예.
음,
이거를 얼마나 싸게 해나가는가의 싸움인데 삼성이 여기다가 다 승부를 걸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음, 음,
그렇게 되면 당연히 패키징 관련된 기업들 주가 흐름이 주문이 엄청나게 쇄도할 거라고 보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하나마이크론, 지금 하나마이크론 질문하셨는데 이, 이런 것들은 주가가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충분히 지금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여전히 계속 봐야 된다는 얘기죠. 뉴스가 뜨고 모든 것을 진행하면 안 됩니다. 뉴스가 뜨기 전에 이것이 현실화됐을 때 주가는 가 있다는 얘기죠.
음, 음.
롯데관광개발요 계속 가져가야 되겠죠, 그런 거는. 뭐, 그 최근에 두산테스나도 치고 나가더라고요. 심텍 이런 것들도 여기 수혜주 막, 심텍이 최대 수혜주 맞죠, 사실은.
음. 음.
그리고 덕산하이메탈도 인터포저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것도 수혜주 맞고요.
음.
이런 것들은 여전히 계속 봐야 된다는 거예요.
다, 다 밑거리에 달리고 이제 양봉전환 했네요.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걱정들이 많으실 텐데 시장 빠지면서.
결국. 예. 예.
근데 이런 것들은 여전히 고라는 걸 저는 강조드리고 싶어요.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최대 수혜는 패키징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볼 필요가 있다. 이오테크닉스는 진짜 세요. 이거 지금 장비들 저기 이 점 오 디 패키징 얘기 나오면 얘가 가.
음.
예. 진짜 센 거예요, 이거.
얘, 얘가 이제 거의 뭐 대표주가 됐어요.
예.
처음에 이제 한미반도체만 쭉 가다가 요새, 요새는 오히려 뭐, 자, 음, 음.
한미, 근데 한미반도체는 여전히 세고요. 한미반도체 수혜주 맞습니다. 이것도. 근데 이오테크닉스가
요즘엔 얘가 좀 더 핫한 것 같아요.
들어간다고 얘기했거든요.
예, 예, 음,
이거 저희한테도. 예. 탐방 갔을 때 이 점 오 패키징 관련돼 가지고 이런 거 열리게 되면 자기네 거 들어간다.
음,
대덕도 자기네 거 쓰고 심텍도 자기네 거 쓴다.
음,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맥락으로 이쪽에서 볼 필요가 있다.
음.
엔비디아 지금 이제 시장에서 하던 나스닥의 투자 포인트는 엔비디아라고 해서 지금 얘기하거든요. 얘는 뭐 밀리지도 않아. 시장 빠져도.
이것만 보고 있어요, 시장에서 다.
예.
예.
그 엔비디아 팔월 이십삼일 날 실적 발표와 함께 데이터 센터에서의 매출액이 팔십억 달러 이상이면 얘는 어, 아, 얘가 아니죠.
음, 음, 음.
나스닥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의견은 어떻게 보고, 바라보고 있어요?
일단 그냥 팔십억 정도만 나오면 그거 갖고는 그렇게 효과는 없습니다.
예. 예.
안 떨어지는 정도고, 아, 뭐 한 팔십억에서 중반까지는 가야, 최소한 중반까지 가야 이거는 또 전고점 뚫고 또 오백 불을 향해서 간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나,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예. 음. 그 중반 이상이 될 거라고 봐요.
근데 지금 보면 음, 중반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괜히 실적 발표 전에 어그로 깔 이유가 없잖아요.
음,
데이터 센터 좋다는 얘기를 할 필요가 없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조금 전에 이제 티에스엠씨 얘기했는데 티에스엠씨가 에이아이 칩 이 점 오 디 패키징을 하는데 물량이 부족하다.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interposer가 부족하다.
음.
쇼티지가 발생했다.
뭐 엔비디아 때문에 그런 거죠.
그쵸. 엔비디아 물량이 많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렇죠. 음,
그런 것들로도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조금 전에 중국에서 선주문 땡겨가지고 지금 받고 있는 거.
음. 혹시 뭐 바이든이 또 제재할까봐 미리미리 이제 사두겠다.
예. 그러면,
나오는 족족 중국 애들이 거의 다 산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웃돈 주고, 웃돈 주고.
예.
웃돈 주고 사니까 얘가 더 올라가는 거예요.
음.
예, 예상보다 어 이거 더 나왔네? 계속 그러는 겁니다. 예, 웃돈 주고 짱깨들이 이제 웃돈 주니까.
예. 그러면 팔월 이십삼일까지 기다릴 건 아니고 지금 떨어진 만큼 떨어졌고 아까 분명히 하, 그 하방 경직의 시나리오는 왔기 때문에 다 그냥 계속 들고 가는 것이 맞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관련주들 많이 떨어졌고 뭐 아이티 쪽 떨어져 있잖아요.
사는 것도 맞고. 예. 네.
예, 걔네들을 지금 예, 사두는 게 물론 갖고 있던 뭐 좀 위에서 샀다 하더라도 갖고 가는 게 맞다는 겁니다.
네. 네, 지금은 자신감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
오늘 각도기는 괜찮았나요?
각도기는 뭐 하나만 나왔어요. 뭐 알테오젠?
알테오젠, 월덱스 뭐 이런 거 최근에 잡다가 알테오젠.
예. 하나만 나왔고, 예. 뭐 동국제약도 나오고, 뭐, 요즘 뭐 종목을 또 안 가립니다. 하-
음. 아예 또 누워져 있는 바이오 쪽에서 좀 종목들을 잡아내네. 알테오젠 바이오.
음, 그런 것도 있고, 뭐.
예. 아무튼 뭐 이런 것도 참조하시면 되겠고, 아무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장 올 만큼 왔으니까 기다려라.
음, 음,
뭐 어떻게 완벽하게 매매를 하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아,
하루하루 뭐 단타 쳐서 이제 뭐 프로 트레이더가 아닌 이상, 예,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 저번에 또 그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
음, 음,
이하은 대표님 반등 나온다고 했는데 반등은 나왔어요.
음,
때려먹어서 그렇지. 중국발 악재가 터져서 그렇지.
음,
여기서 또 말할게요. 반등은 또 확 나오는데 이번에 반등은 확실하게 나올 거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지을게요.
음, 음.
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고요. 우리가 내일 또 일정이 많다 보니까 내일 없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주말 잘 보내시고 자신감 있게 투자를 하셔라. 엔비디아 관련된 그 일정도 잘 체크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